난 뒤에선 안 쏜다니까.
이럴래 이제 풀 있다. 공이랑 풀 둘 다 있다.
식겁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나 불끌 떠서 좀 센 타이밍. 좀 싸우는 거 나쁘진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고마워.
오기 싫은 사람은 이미 나간 거야.
그게 맞네요. 뭐냐 이거?
일단 날 만나면 용서받기 이미 늦은 거지.
괜히 왔네.
어?
미안.
어?
풀, 풀.
그러면
그렇지.
해줘.
이거는.
이해하지?
어! 잡죠? 어.
잠깐만.
톡!
나 못 참겠는데?
고고고고. 리, 리신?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아쉽네.
아 근데 못 참겠어.
어, 잘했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 있지.
까비. 선이랩으로 딜교각 본 거죠?
미안. 빛을 감시던 임무라서 비밀이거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잘했다. 당해주는, 당해주는 척 할게.
이걸 사네?
뽀삐야. 뽀삐야, 뽀삐야.
난 뒤에선 안 쏜다니까.
어, 오라고.
식겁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한 번만 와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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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말했잖아, 형이.
나도 놀란다니까.
정말 안 써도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위험할 뻔했네. 다행이다.
알지? 알고도 없는 녀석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몰라.
르블랑이 갱을 안 부를 수가 없는 라인이었어, 그죠? 잘 불렀다.
말이 무슨 소용이야. 행동으로 보여주자고.
대포 먹을게? 그렇지. 대포 놓쳤다. 야윙. 리신.
거참 이놈의 양심 되게 성가시군.
또 본다, 또 본다.
해도 돼. 예리신?
아, 잠깐만.
큐 피해봐.
하하, 금지된 곳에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아니 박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네. 빠르네.
악당은 혼자 있을 때 더 많은 걸 드러내기 마련이지.
아, 실수했어. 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좀.
죄를 지어놓고 목숨이 아깝다 필요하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방금은 bottom이 좀 힘들어하기도 했고 미드가 오른, 오는 라인이라 해봤는데 까비. 이거 그냥 들어가면 킬이긴 한데 들어가야지.
속임수가 잔뜩 있다고.
리신이 안 보이는데?
네, 리신이 혹시 방풀일까봐 들어간다고.
<laughs> 그런 거였어.
<laughs> 네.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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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이쁘다 뽀삐.
자, 이제 뭐까짓 게 뭐라고. 구경이나 해.
제압되었습니다.
어, 까비 노스펠? 내가 좀 못했다 이거. 노궁 노스펠.
그냥 잡자.
월 플리즈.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와, 좀 위험할 뻔했다.
나중에 생각해볼게.
노플?
미드 가면 될 듯.
미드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이 악당도 어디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노플 노플?
아이고 죽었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뽀삐.
어.
르블랑이라도 린탑 가도 되는구나.
네, 얘네한테 안 죽으려면 린탑을 가야 돼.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스킨은 그냥 피한다는 마인드.
사실 마저가 그렇게 높아지진 않아서 헤르메스를 가도. 네, 마저 이제 부족한 마저는 마체로 충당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주 무슨 소용이야. 행동으로 보여주자고.
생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면제받은 걸로 생각하라고.
더블유를 켰는데 왼쪽으로 간, 연막이 왼쪽으로 간다.
좀 쉴만하면 웬 쓰레기가 나타나서 동료를 챙긴다니까.
리신이 여기 있다는 거거든. 다시.
이쪽이란
어, 날리지 말지. 음. 점멸이 좀 아깝네.
재미.
<laughs> 까비.
내가 누군데 삼
아니면 top 이 차에 풀어도 되긴 하는데 이렐리아를 잡으면.
bottom 집탐이고 어디 갔을지를 모르겠네. 집 갔다. 아직 플래시 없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전령 음, 풀만하긴 한데.
하나만 bottom 다 쪽으로 가나 보다.
네, 그러면 안 푸는 게 같고. 야, 미드 일단 낫겠다.
아, 미터 좀. 미포야.
목숨을 앗아간 자의 영혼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러니?
아, 나 왜 이렇게 갈고리 못 쓰냐 일단. 잡아야겠다. 좀 애매한데.
난 항상 돌아온다.
이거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즈도 올라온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라인 빨리 밀어볼게.
아, 오, 다행이다. 네, 이렐리아 있어서 근데 여기 여기.
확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마나가 없구나.
네. 어, 이렐 잘한다. 근데 각 잘 본다.
그러니까. 난 좀 무리인 줄 알았는데 되네.
어디 친구가 있으면 나쁜 놈?
이렐리아도 집 찍을 때? 돈 좀 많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일 번.
전장의 신.
하나만 노플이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즈리얼은 플래시 있고. 이렐리아도 아직 노플이고.
가고 싶어?
이렐리아 노플?
아, 점멸이 안 돌렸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긴 한데.
이렐리아 이제 플 있다.
안 쏜다니까.
공이랑 플 둘 다 있다.
직접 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나 불클 떠서 좀 센 타이밍. 좀 싸우는 거 나쁘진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빼줄 수 있나? 이렐리아 풀 빼면 베스트. 그렇지.
아군이
규칙을 지키던 한 사람을 알고 있다.
학살 중입니다.
나 한입 해야 토피가 나옴. 바로 바로 바로. 아, 아 맞구나 맞구나.
한,
갈 수 있어 이러면.
거긴네. 잘 돌아왔어.
무슨 없어?
top 드시면 되지. Nice. 아, 서렌 나왔다. 지지.
제제.
아까지 숨어있는.
깔끔했다.
You don't care and I won't play alone. I got you in my sight. I keep all the words you said to me. I get you, get you, get you, get you on your knees. Rewrite all the things you said that I should be. I'll get you, get you, get you now. You'll beg me please. Hey.